안녕하세요, K트레일러입니다. 오늘은 수원 메쎄에서 열리는 고카프 이렇게 왔는데요. 이번엔 어떤 신제품이 나왔고 어떤 캠핑카 그리고 카라반이 나왔는지 그리고 어떤 먹거리가 나왔는지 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고카프 매니저님 한번 저희가 모셔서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?
네. 네, 저 고카프 사무국에서 진행을 담당하고 있는 남기정 매니저라고 합니다.
그러면 우선 고카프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.
고카프는 올해로 11주년을 맞이한 아웃도어 캠핑 레포츠 박람회고요. 뭐 캠핑 장비나 용품, 그리고 뭐 차량, 뭐 레저 스포츠 장비들, 다양한 품목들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. 네.
아까 잠깐 보셨는데 다 외우셨네요.
제가 <laughs> 그런 걸로 하시죠.
<laughs> 머리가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. 예.
<laughs>
그러면 작년에 이렇게 고카프가 진행이 되고 이제 올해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나 이런 전망 이런 거 혹시 생각해 보신 게 있으실까요?
네. 네, 아무래도 상반기를 맞이하는 첫 행사다 보니까 다양한 신제품 런칭쇼가 준비되어 있고 또 이제 캠핑 특성상 시즌별로 다양한 아이템들이 나오니까 네, 매 행사마다 오셔서 방문하셔도 새로운 즐길거리가 있을 겁니다.
예. 네네. 네. 네네. 아, 예. 되게 AI처럼 정말 <laughs> 막 이렇게 바로바로 딱딱 나오니까. 네. 그러면 일단 저희도 같이 들어가서 무슨 제품이 있고 어떤 신제품이 있는지 저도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다음에도 부탁드려요.
<laughs> 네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침낭이에요?
네, 이불 침낭이고요. 저희 이렇게 네 가지 색상 나오고 지금 이 제품은 매트가 탈부착이 가능한 새로 나온 침낭입니다.
아, 침낭인데 매트가 안에 있는 거예요?
네, 매트가 탈부착이 가능해서 여기 포켓으로 매트를 빼고 꼈다 할 수 있고
아, 네. <laughs>
이거 완판되는 제품이에요, 저희.
맛있다. 네, 먹어봐. 네, 아니, 괜찮아요. <laughs>
그래도 맛을 안 사셔도 돼요. <laughs>
애들 거 좀 딱 좋겠다. 이거는 맨날 나오는 게 부메랑이네요, 이게. 그리고 오른쪽. 이거는 발로 딱 밟으면 튀어나오는 장난감. 이거 저희 재작년인가 두 개 샀는데 애들 진짜 좋아해요. 진짜 좋아하는데 하나 망가지니까 하나 가지고 싸워갖고. 이쪽은 캠핑 용품들이 엄청 많네요. 이런 집게 같은 경우는 요게 있음으로써 이렇게 놨을 때 여기 기름이 바닥에 닿지가 않죠. 이렇게. 아, 이거는 바람 불 때 보면은 은근히 블루스타가 고기 구울 때 불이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근데 요런 게 있으면 바람을 딱 막아주니까 너무 좋죠. 반말하는 게 나, 존댓말 하는 게 나? 여기는 루프 박스가 나왔네요. 풍절음 같은 건 많이 없어요? 달고 다니면?
풍절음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저희가 이제 윈드가드 앞에다가 달기는 했는데
예. 높이가 어떻게 돼요, 이거?
이게 2m 15.
15? 아. 이게 이제 이런 데크로도 쓰고 아니면 짐 같은 거 올려놓고 끈 묶어서도 쓰고,
그렇죠. 네네, 네네.
사다리는 같이 포함이고,
네, 사다리 포함. 튼튼이냐 왜?
순수 국내 기술을 사용하여 튼튼하게 제작했습니다. 이게 얼음에
게르 볼레로 있고, 이쪽은 캠핑카, 이제 스타리아를 개조한 거 캠핑카 있고, 참 이런 거는 하나 있으면 <clears throat> 정말 좋을 것 같긴 한데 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이것도 다 두껍고. 근데 이건 너무 좋다. 사장님.
아, 예.
네. <laughs> 이거 요번에 출시될 신제품이라고 들었는데 이거 한번 설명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아, 예, 예. 신제품, 예. 네, 이거 저희 소쿨에서 3년 만에 개발된 캠핑 에어컨입니다.
예. 아, 진짜요?
portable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. 캠핑카나 카라반에서 쓸 수 있게 전원은 DC 24V 또는 220 아답터를 쓰시면 되는데요. 소비 전력은 240W 10A 정도.
10A?
그래서
그럼 만약 일반 차량에서 쓰려면 12V잖아요.
일반 차량에는 예, 12V.
예, 예.
그래서 뭐 DC-DC 컨버터를 쓰셔도 가능하시고요.
그걸로도
그렇게 쓰실 수도 있죠.
온도는 그러면
온도는 16도까지가 제일 낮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.
네네.
16도에서 영상 뭐 30도까지 세팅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송풍 기능도 제습 기능도 에어컨 기능 세 가지로 되고요.
근데 바람이 괜찮네요.
예, 상당히 시원하고요.
물 떨어지는 게 없다고.
초음파 가습기 대개 겨울에 사용하시지 않습니까?
네네.
그 응축수를 발생하는 방열수를 초음파 가습 방식으로 날려버립니다. 그 증발기 쪽으로 쏘아서 날리기 때문에 냉각 효과도 훨씬 더 좋아지고.
가습 효과도 있는 거네요. 그러면 이게 증발을 시키니까.
네, 맞습니다. 네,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고 심혈을 많이 기울인 작품입니다.
아, 예. 근데 디자인이 이쁜 것 같아요.
네네네. 이런 것도 마무리도 잘 되어 있고요.
예, 예.
안녕하세요. 저희 핀란드에서 non-알코올 맥주인데 시음 도와드릴게요.
아, 알코올 없는 거예요?
네네, 시음해 보시겠어요?
<clears throat> 네네.
지금 준비해드리는 거는 라거 맥주인데요. 저희가 흔히 치맥할 때 라거 맥주 많이 마시잖아요.
예.
그 라거 맥주고요. 저희 이번에 행사 기간 동안은 5캔에 10,000원 준비해드리고 있어요.
수제로 만든 잼인데 크래커에다가 잼 발라서 드시면 되세요. 지금 작년 같은 경우 수원에서는 얼그레이랑 카야 제일 많이 나가고 없어서 못 팔았어요.
네. 한때 카야잼에 꽂혀갖고 엄청 먹었었네.
아, 그러세요?
<laughs>
그러세요. 네네. <laughs> 약간 시판용보다는 설탕량이 많이 좀 적어서 조금 더 딥하시게 느끼실 수 있어요.
맛있다.
물, 탄산수, 사이다.
이번엔 <clears throat> 푸드코트는 그냥 가볍게 먹을 만한 것들이 많이 나온 것 같고, 근데 이제 이런 행사장 가면 먹을 수 있는 테이블 같은 거 있으면 거기 같이 먹고 할 수 있는데, 여긴 그거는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. 예. 근데 애들 데리고 와서 애들 맛 보여주고 애들 좋아하는 거 사가고 이러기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. 우리 먹기만 하고 가는 것 같은. <laughs> 오늘 이렇게 와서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는데요. 확실히 코로나가 끝난 것 같아요. 첫날 오전인데도 사람이 그래도 많고, 토요일, 일요일은 사람이 이제 더 많을 것 같고요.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평상시에 보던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고, 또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와서 애랑 같이 구경하면서 아까 이제 제가 먹었던 간편한 먹거리들 맛있는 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시음 시식해 보시고 구매하셔갖고 나중에 캠핑 갔을 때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제가 항상 이제 이런 데 와서 느끼는 거를 내가 만약에 뭐 어떤 물건을 사고 싶어 그러면은 그거를 어떤 매장에서 사는 것도 저렴하겠지만 여기 오면은 확실히 이제 행사가라는 게 있거든요. 행사가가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구매하시면 정말 효율적인 쇼핑을 또 하실 수 있고, 주말에 지금 요즘 벚꽃 피고 날씨 너무 좋잖아요. 그 애들 데리고 가족끼리 같이 와서 한번 이렇게 싹 훑어보고 저녁에 어디 가까운 데 가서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K트레일러였습니다.